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 이주혁입니다. 자, 오늘 이제 벨라젤 이벤트에 대해서 식약처의 십일월 십삼일 발표문, 이제 요것을 중심적으로 해서 환자분들이 어떻게 이제 행동을 해야 되겠느냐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아직은 지금 확실한 게 없다. 너무 확실한 게 없어요. 그래서 섣불리 뭐 이제 재수를 한다거나 뭐 꺼내거나 뭐 이렇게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이제 그것이 결론이긴 한데, 식약처의 발표문의 내용들 요약하면 이런데, 허가되지 않은 재료가 총 다섯 종. 뉴스타파의 이제 십일월 삼일 보도에서는 이제 포름알데히드를 이제 비롯해서 인체 내 뭐 일 급 발암성 물질 뭐 이런 게 들어갔다 뭐 이제 그런 식의 이제 보도가 나왔는데, 자, 그런 것들은 이제 사실은 가능성들이에요. 일 급 발암 물질이 이제 벨라젤 보형물로 삽입을 받은 환자분들은 전부 이제 발암물질을 몸 안에 넣은 것이다. 자, 이렇게 이제 귀결시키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들어가 있는 원료는 결국 이제 점착액 같은 거, 그런 종류로 해가지고 뭐 다섯 종류인데, 완전 이제 뭐 그 뭐 무허가 제품, 인체에서는 이제 아예 뭐 의료기기로 쓸 수 없는 이제 그런 애들이 아니고, 인체 내 추적 대상 보형물로 해가지고 이게 식약처의 의료기기 등급이 있어요. 인공유방 보형물은 이제 사 급인데, 그 사 등급 의료기기에서 이제 허가되지 않은 그런 재료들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보형물에 들어가 있다. 뭐 그러면 어떻다는 얘기냐? 그걸 모른다 라고 하는 게 이제 식약처 발표의 사실 이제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얘네들 거 허가되지 아니한 원료를 쓴 거는 맞으니까 판매 중지하고 회수 명령을 이제 내렸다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한 부분이고, 그리고 병원에는 제품 사용 중지 요청이 곧바로 내려왔어요. 제조사는 이제 한스바이오메드, 자, 코스닥 상장사인데, 여기 의료기기법 위반이니까 업무정지 등 행정처분, 법적 조치니까 아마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조치할 예정이라고 돼 있고, 어쨌든 이제 이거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이 의료기기를 판매하는 회사에서 의료기기에 대해서 판매 중지 명령이 내렸다고 하는 건 사실상 영업정지거든요, 지금서부터도. 그리고 벨라젤 수술받은 환자의 이제 안전성, 자, 요것이 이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시는 이제 그런 부분인데, 자, 이런 나는 이제 안전한지 확답을 빨리빨리 듣고 싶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 확답을 지금 아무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이제 그게 이제 현실이거든요. 그러면 식약처에서는 자문 청취하고 자문 청취 결과로 인해 가지고 문제 이제 원료 다섯 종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모니터링 하겠다. 지금까지 이게 한 열흘 정도, 어, 이제 이렇게 구월 달에 이제 경찰서에서 압수수색이 들어갔다고 하니까 식약처도 이제 이것을 제보를 받은 지 한 두 달 정도는 아마 됐을 거로 생각이 돼요. 그 두 달 동안 이제 나름대로 또 이제 전문가 자문을 이제 받았을 거예요. 전문가가 의사만 있는 게 아니죠. 독성학, 약학 박사나 뭐 이런 분들이 또 이제 있죠. 자문 청취를 하고 뭐 외국에도 공문 보내고 했겠죠. 이제 그래서 이거는 이제 환자들한테 이제 위험성 자체는 그렇게 높지는 않다. 자, 요렇게 이제 식약처에서는 의견 수합을 했다는 얘기예요. 위험성이 낮다라고 하는 부분은 환자분들을 위해서는 상당히 다행스러운 일이에요.
그리고 한스바이오메드의 이제 이식 환자에 대한 보상 방안을 마련해서 제출하도록 요청을 했다. 식약처에서 어떻게 보면은 너희는 이렇게 보상해 라고 지금 오더를 내는 게 아니고 너희들이 보상 방안을 일단 갖고 와봐. 그거 보고서 얘기를 하자. 결재 올리고 그거를 빠꾸를 놓든지 오케이 하든지 이렇게 왔다 갔다를 몇 번 하고 난 다음에 확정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 비허가 원료 이제 들어감으로 인해 가지고서는 그래서 뭐 어쨌다는 얘기, 어떤 상황이 생긴다는 건지 그거를 식약처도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식약처만 모르는 게 아니라 온 세상 누구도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이거를 정확하게 조금 그나마 좀 파악을 하고 난 다음에 보상 방안 뭐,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좀 하자라고 하는 게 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시간이 조금 필요해요. 요거는 이제 무턱대고 뭐 이제 뭐 너는 백만 원 줘, 아니면 뭐 천만 원 줘, 뭐 이렇게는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뭐 진단비, 검사비, 뭐 부작용이 만약 발생했을 시에 이제 보상 대상, 뭐 범위, 기간, 뭐 이런 거를 조속히 확정하도록. 이게 조속히라고 하는 게 이제 몇 주냐 몇 달이냐, 뭐 이거는 지금 아무도 모르죠. 며칠이 될 것인지. 생각보다 빨리 나올 수도 있고, 왜냐면 이제 한스바이오메드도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이제 하고 있거든요. 환자에 대해서도 이제 장기 모니터링을 추진하자. 예, 왜냐면은 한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이제 여러분, 이 환자에 대한 장기 모니터링이라고 했는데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옛날에 엘러간 같은 경우는 비아이에이엘씨엘 사건 때문에 엘러간은 제가 개업한 이제 십오 년 전, 그때는 차트가 없어요. 어, 의무 보관 연한이 십 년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그 많은 차트 갖다가 이제 뭐 쌓아놓을 그 공간도 없고, 그걸 뭐 기억을 더듬고 뭐 어떻게든 뭐 이제 찾아봐가지고 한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누락이 반드시 있어요. 이제 워낙에 시간이 오래 지나가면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거를 국가에서 전체적으로 전부 다 모니터링하고 follow-up을 한다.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미국 같은 경우는 에프디에이에서 의료기기의 어떤 사용 허가를 낼 때는 제조사에다가 요거를 너희들이 계속 업데이트해. 그래서 우리한테 갖고 와. 자, 이렇게 이제 해요. 그래서 에프디에이 승인 받은 회사들은 뭐 십 년짜리 post approval data 뭐 이제 그런 것들을 갖다가 에프디에이로 보내고, 또 에프디에이에서는 그에서 이제 그 공개한 거를 갖다가 의사들은 또 이제 학술 작업을 하고 연구를 하고, 자, 이렇게 이제 되는데, 그 정도로 할 수 있는 거 미국밖에 없어요. 지금 유럽에서도 그거 하는 데가 없어요. 대단한 일이거든요, 그게. 자, 그리고 뭐 이제 유사한 이제 의료기기 제조 행위 처벌을 위한 제도 개선을 추진한다. 자, 이렇게 식약처에서 얘기를 마지막으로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인체 내 추적 대상 보형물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나온 게 이천칠 년에 코이체부자 인공유방 보형물을 에프디에이 승인 받은 걸 보고서 식약처에서 따라 승인을 내린 건데, 이천칠 년이면은 지금 한 십삼 년 전이죠. 자, 그때 이제 사 등급으로 이제 의료기기 자체가 이제 그 그레이드가 올라갔고, 계속해가지고 우리가 follow-up 하자. 이렇게 이제 시행령 같은 게 이제 만들었는데, 막상 이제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돈하고 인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식약처라고 하는 데가 녹록한 데가 아니거든요. 그거만 쫓아다니고 할 만큼 뭐 예를 들어 뭐 건강보조식품 아주 뭐 수십만 가지 될 거예요. 그거 하나하나 다 따지는 게 식약처거든요. 그러니까 인공유방 보형물 이거 하나에만 사람 왔다가 십 년 내내 계속 그것만 보게 할 수가 없어요, 이 사람들이. 행정력의 어떤 한계점이 이제 있는데, 비허가 원료 첨가, 자, 이런 사실 좀 비윤리적인 사건이 일어나지 않으려고 하면은 좀 강력한 이제 어떤 행정적인 제재법, 자, 이런 것이 있으면 애초에 이제 이 난리가 안 일어났을 거 아니냐. 자, 이런 부분이 좀 있는 거죠.
국회까지 갈 수도 있고 좀 더 아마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의료기기 이런 쪽에 상당히 지금도 정말 많은 이제 구멍들이 있어요. 미용 쪽만이 아니고 심장 스텐트니 뭐 이제 뭐 인공 관절이니 뭐 안과에서 쓰는 이제 뭐 인공 수정체니 뭐 여러 이제 의료기기들 전체에 해당되는 문제 전부 다 구멍들이 다 많이 있고, 이렇게 제조업체에서 저런 어떤 이제 행동을 할 수 있는 가능성 항상 열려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사회 전체적인 어떤 이제 윤리 이런 것들이 첫 번째 중요하고, 두 번째가 강력한 어떤 제도, 좀처럼 이제 빠져나올 수 없는 어떤 촘촘한 이제 그런 같은 그런 제도 이런 것들이 또 보완되어야 되는 거죠. 세 번째로 행정력이 강화돼 있어야 되는 거고, 또 의사들 자체도 이제 그것을 갖다가 열심히 모니터링하고 있어야 되는 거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는 환자분들이 의료기기 업자들, 이제 판매사들 이런 사람들한테 너무 잘 속아요. 사실은 소비자들 스스로가 좀 더 현명해질 필요가 좀 있어요. 이 판매하는 사람들은 또 판매자와 결탁한 병의원들에서는 너무 이제 속여먹기가 쉬운 거예요. 후기들 갖다 좀 이렇게 뿌려놓으면 환자들 와가지고 나 그걸로 해주세요. 환자들이 요구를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제 되니까 아, 이게 이렇게 쉽네 이러면서 굉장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건이 일어나면서 그걸 보완하면서 하나 또 우리들이 이제 개선하고 고쳐나가야 될 부분들이 좀 있어요. 자, 식약처의 십일월 십삼일 공고가 나오고 나서 곧바로 이제 십일월 십칠일 성형외과 의사회에서 벨라겔 유방보형물 관련 대회원 서신문을 이제 보내서, 서신문에서는 식약처의 어떤 그 공고를 바탕으로 해서 회원들에게 당부안을 갖다 이렇게 만든 건데, 식약처의 발표에 따라 가지고선 지금 현재로서는 보형물이 허가사항과 다른 원료를 사용한 건 맞지만 정상적인 경우 해당 원료의 유출 가능성은 적어서 환자의 미칠 위험성은 낮다고 판단하고 있다. 자, 이렇게 이제 공시를 하고 있고, 따라서 현 상황에서 보형물의 제거, 교체 이런 걸 결정하는 건 아직 이르다. 조금 더 이걸 기다려 봐야 된다 라고 이제 그 공시를 하고 있어요. 현재 사태를 이용해서 보형물 제거 및 교체를 유도하는 행위, 자, 이런 거는 자제해라. 이거는 환자분들한테 너무 불필요한 불안감이 조성될 수 있다. 자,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벨라젤 보형물은 어떤 위해성이 있는지 확실한 어떤 그런 것이 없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없어요. 엘러간 사태 같은 경우는 확실한 문제가 있었거든요. 물론 이제 엘러간하고만 관계 있는 건 아니지만 비아이에이엘씨엘이라고 하는 이제 악성 림프종과 확실한 관련성이 있다고 하는 거를 의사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하고는 조금 얘기가 좀 다른데, 그 당시에는 어쨌든 환자분들이 당장 이거를 빼고 싶다 라고 이제 굉장히 뭐 난리가 났었죠. 공중파에서 방송도 나오고, 이건 악성종양이었기 때문에 그럴만하다는 이제 이해를 가는 점이 좀 있긴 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어떤 환자분들의 어떤 그 불안한 심리 이런 거를 또 이제 병원들이 자꾸 이용을 하는 거예요. 또 보형물 회사가 또 그걸 이용하는 거죠. 엘러간과 경쟁 관계에 있는 회사들, 경쟁 관계에 있는 회사들은 어떻겠어요, 기분이. 이런 뉴스를 접하면 너무 솔직히 기분이 좋죠. 이거를 우리 회사 보형물로 교체를 해라. 그렇게 하면은 이번에는 뭐 이제 이벤트 해가지고서는 우리는 싸게 해줄게, 뭐 혜택 줄게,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프로모션을 계속 걸고 그거를 무지무지하게 광고들 갖다 이제 뿌려댔었어요. 이제 작년 당시에.
올해까지 이어오는 경우도 있었지만은 지금도 또 그럴 거냐, 너 그거 빨리 빼고 요걸로 교체해라, 지금 교체하면 내가 좀 싸게 해줄게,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이게 판촉행위거든요. 이런 판촉행위를 병원들이 마구마구 막 이제 하면 이걸 또 이제 기화로 해가지고 돈을 좀 벌어보겠다고 이렇게 하는 거, 솔직히 그거 좋은 모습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환자분들을 굉장히 이제 좀 불안감을 더 높여주는 그런 결과가 돼요. 사실은 지금 좀 더 기다려보는 게 맞는데, 병원들이 야 빨리 빼, 그리고 돈 조금만 더 내면 내가 이걸로 해줄게, 자, 이런 식으로 판촉을 굉장히, 이거는 사실은 병원으로서 할 짓이 아니죠. 그게 의사회에서도 이런 거 좀 하지 말자, 환자분들을 더 생각한다고 하면은 당장 재수술해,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 거 안 좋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이제 만에 하나 이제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인체 내 위해성, 위험성 이런 것들이 이제 혹시나 이제 발견될지 모르니까 모니터링 하겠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위해 가능성이 증명되어 있었고, 이쪽은 실제 위해 가능성이 증명되지 않아 있다라고 하는 것이 결정적인 차이점입니다.